동영상은 도움 주시는 분의 식사 등록 과정과 식사하시는 분의 식사 예약 과정까지 촬영하겠습니다. 먼저 도움 주는 분의 핸드폰 앱을 실행하겠습니다. 회원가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회원가입을 할 때 아이디를 넣고 그다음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두 번 입력한 뒤 도움 주는 장소를 입력하고 연락처를 입력합니다. 다음에 다시 장소를 한 번 더 입력하고 연락처를 한 번 더 입력한 뒤 날짜를 선택 후 시간까지 선택합니다. 그리고 항목을 선, 선택하고 수량을 선택합니다. 그러면 예약 완료가 뜨고 예약이 완료됩니다. 다음에 이번엔 식사하시는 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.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하면 바로 식사하시는 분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원하시는 장소를 선택한 후 원하시는 장소를 선택한 후 예약 완료, 예약 확인 버튼을 누르면 안내창이 뜨고 예약 수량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찾기 버튼을 누르면 현재 있는 곳에서 식사 장소까지 그 내비게이션 안내가 이루어집니다. 가서 맛있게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.